저 차 안에 사람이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무리 급하시더라도 안전운전 하세요. 안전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. 와, 차 안에 사람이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. 레미콘이 뒤집어졌네요. 와, 이런 상황은 또 처음 보네요. 와, 차 안에 사람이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. 레미콘이 뒤집어졌네요. 와, 와, 이런 상황은 또 처음 보네요. 와, 레미콘이 뒤집어졌습니다. 차 안에 갇혔어요, 지금. 아, 레미콘이 뒤집어졌습니다. 지금 레미콘 차 안에 갇혔어요, 지금. 안타깝습니다. 여기도 지금 사고가 났나 보네요. 연달아 지금 사고가 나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. 저기 다 긁혔네요, 저기. 서로 한 걸음씩 양보하고 천천히 여유 있게 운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또 비 오는 날에는 더 위험하잖아요. 여러분, 아직도 사고 처리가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차들이 많이 밀려있네요. 안타까운 현실. 아, 소방차 아저씨들 참 고생이 많습니다. 중앙분리대 열선